안녕하세요, 마니아입니다. 10월 27일 금요일 늦은 오후입니다. 어제 영상을 통해 이야기를 했듯이 매장 지원의 변동이 조금씩 있습니다. 아쉽지만 KT는 변동이 없다는 거 미리 참고해 주시고요. KT 휴대폰을 구입해야 하는 분들은 죄송하지만요, 존버를 계속 유지해 주셔야 합니다. 현재 지원이 변경된 곳들은 SK텔레콤과 LG U+입니다. SK텔레콤은 S23시리즈 그리고 저가 휴대폰인 A245에 통신사 이동을 했을 때 지원이 상승되었고요. LG U+는 S23시리즈, Z 플립5, 아이폰15 시리즈 지원이 소폭 상승했습니다. 통신사 이동 및 기기 변경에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. 눈에 띄게 저렴한 휴대폰들 위주로 가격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SK텔레콤의 S23은요, 통신사 이동 시 할부원금 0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. payback 가능한 곳들도 많이 있지만요, 평균적인 가격이라는 거 알려드리는 겁니다. A245는 선택약정 적용 시 매장 지원으로 할부 원금을 모두 커버할 수 있고요. 여기에 payback 15만원 정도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. LG U+는 아이폰15 시리즈의 지원이 소폭 상승했는데요. 통신사 이동 기기 변경 시 사전 예약 첫날보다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아이폰 15 경우에는요, 공시지원금 받고 구입을 했을 때 평균 할부 원금 이동 기변 시 15만원이고요. 아이폰 15 프로 경우에는요, 선택약정 적용 시 평균 할부 원금 90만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지원을 꽤 많이 받을 수 있어서요, 주말 구입하기 괜찮은 휴대폰이라 생각을 합니다. 아이폰 15는 색상별, 용량별 재고 수급이 바로 가능하다고 하니깐요, 따로 예약할 필요 없고요. 당일 일반 개통 하듯이 수령해서 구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금요일, 토요일은 예약 없이 바로 개통이고요. 일요일만 예약 후 개통입니다. 안정화가 걸리면 예약 후 개통이지만요, 현재는 안정화가 없는 상태라서요, 시간 상관없이 휴대폰 성지 가까운 판매점 방문해서 구입하셨으면 합니다. 지역별로 휴대폰 가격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. 원하는 지역에서 최대한 저렴한 가격에 휴대폰을 구입하고 싶은 분들은 휴대폰 성지 카페에 방문해서 가격 확인 후 구입까지 진행하셨으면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